혹시 제가 코딱지를 파더라도 사랑하시나요? 어머, 여러분 코딱지 안 파요? 자, 제가 오늘 아침에 아주 따끈따끈한 사진 한 장을 딱 건졌습니다. 엄청난 사진이에요. 보면 깜짝 놀랄 거예요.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여러분 혹시 저를 사랑하시나요? 아, 뻥치지 마세요. <laughs> 혹시 제가 코딱지를 파더라도 사랑하시나요? 어머, 여러분 코딱지 안 파요? 집에서 절대 코딱지는 안 판다. 안 판다. 없어요? 안 파냐고요. <laughs> 코딱지 안 파냐고. 파죠 다. 집에서 몰래 몰래 이렇게 파죠. 네. 오늘은 코딱지를 파도 사랑한다더라. 옆에 있는 친구한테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너가 코딱지 파도 내가 사랑할게. 시작. 너 코딱지 파도 예, 쉽지 않지만 사랑할 수 있죠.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저 사랑하시나요? 네. <laughs> 아니요. 자, 제가 오늘 아침에 아주 따끈따끈한 사진 한 장을 딱 건졌습니다. 엄청난 사진이에요. 보면 깜짝 놀랄 거예요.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네. 오늘 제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찍었었던 사진이에요. 셀카. 일어나자마자 찍은 사진. 아, 엄청 잘생겼죠. 뿌듯해. <laughs> 결혼하고 나서의 저의 아침의 모습, 있는 날 것 그대로의 모습을 여러분이 보고 계십니다. 사랑스럽죠? 네, 빨리 다음 걸로 넘겨주세요. 네. 결혼 전에는요, 전도사님이 자기 관리에 생각보다 신경을 좀 많이 쓰는 편이었어요. 남이 나를 어떻게 볼까? 거의 신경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이었거든요. 살이 찌지 않기 위해서 노력도 좀 했습니다. 학교에서 거의 애들하고 같이 운동, 축구도 하고 농구도 하고 이렇게 체중을 그래도 조금 조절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저녁에 집에 가서 운동장을 막 여러 번 뛰었었던 적도 있습니다. 음식도 조금씩 조절해가면서 먹기도 했어요. 자기 관리 철저하게. 그리고 늘 외출하기 전에는 머리에 항상 잔뜩 힘을 주고 나갔습니다. 머리에 신경 쓰는 시간만 해도 엄청난 시간이었어요. 머리에 왁스를 바르고 스프레이를 뿌리고 고정시키고, 또 이게 또 한쪽으로만 뿌리면 막 여기가 떡진 것처럼 느껴지니까 골고루 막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마음에 안 들어서 머리를 다시 감은 적도 여러 번 있어요. 남자애들 없나요? 전 있어요. 특별히 아주 특별한 날은 머리 만지는 데만 거의 한 30분 이상씩 걸리는 때도 있었어요.
여자친구 만날 때 항상 그랬어요. 옷 하나 입을 때도요, 정말 신경 많이 썼습니다. 좀 이렇게 멋지게 입고 싶어서, 댄디하게 입고 싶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향수도 사가지고 뿌렸어요. 혹시 깜빡 잊고 그 향수를 뿌리지 않고 갔다, 그럼 다시 차를 돌려가지고 집에 와서 향수를 뿌리고 간 적도 있습니다. 그게 너무 귀찮으니까 향수를 차에다가 아예 두고 왔다 갔다 한 적도 있어요. 그런데 결혼 후에 저는요, 예전만큼 외모에 신경 쓰지 않아요. 물론 외모에 아예 신경 안 쓴다, 이건 아니에요. 아예 신경 안 쓴다는 건 아니지만 결혼 전처럼 신경을 막 그렇게 쓰진 않아요. 좀 자유롭게 됐어요. 예전에 살이 찐 것 같으면 엄청 스트레스를 받았었는데 지금은 살이 좀 쪘거든요. 전사님 지금 몸무게 공개하자면 결혼하고 살이 많이 쪄가지고 80kg까지 됐다가 한동안 빼가지고 73 정도까지 뺐었습니다. 그럼 다시 물이 올라가지고 77까지 쪘어요. 스트레스 막 엄청 심하게 받진 않아요. 조금 받지만 예전보다 좀 무신경해졌어요. 머리도 왁스는커녕 아주 대충 말리고 그럴 때도 많아요. 예전에는요, 옷을 인터넷에서 사잖아요. 그러면은 되게 멋있는 옷, 댄디한 거, 깔끔한 거 막 이런 거 샀는데 요즘에는 전사님이 인터넷 쇼핑을 뭘 하냐면 트레이닝복, 운동복 요런 거 삽니다. 편한 거 이렇게 사요. 가끔 이렇게 사면서 좀 약간 생각할 때가 있어요. 뭐 생각하냐면, 아, 이게 점점 아저씨가 되어가는 과정인가? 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어요. 사실은 운동복 사면서 너무 편하니까. 그러면서 꼭 한 가지 다짐한 게 있습니다. 이건 꼭 하지 말아야지. 등산복은 꼭 사지 말아야지. 등산복 바지에 구두는 신지 말아야지. 등산화 신지 말아야지. 그건 절대 안 되겠다. 나에게 허용 안 돼. 이렇게 다짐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막 어느새 자기 관리가 좀 널널해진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예전처럼 막 향수 하나에 머리 스타일 하나에 옷 스타일 하나에 민감해가지고 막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는 민감하지 않고 예민하지 않고 좀 널널해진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이것 때문에 그래요. 뭐 때문이냐면 이거예요. 뱃살이 좀 늘고 살이 쪄도 머리에 아까처럼 그렇게 까치집이 생기고 안경을 벗고 아무리 집에 돌아다녀도 변함없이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좀 널널해졌어요. 그닥 막 이 사람이 내가 막 그런다고 할지라도 나를 버리고 갈 사람은 아니야 라는 어떤 그런 믿음이 있어요. 전사님이 집에 있을 때 TV를 보잖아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럴 건데 확신합니다. 요 중에 50% 이상은 저와 똑같은 행동을 하리라고 확신해요. 소파에 앉아서 TV를 보잖아요.
자연스럽게 어느 순간에 콧구멍에 내 코를 후비고 있는, 그러면서 TV를 보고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발견할 때가 있을 거예요. 나만 그렇잖아. 여기 있는 50% 이상은 다 그럴 거야. 저도 집에서 TV를 보다가 아주 자연스럽게 코를 파고 있었습니다. 코를 파고 있었어요. 코를 파고 있었는데 아내가 그 장면을 딱 봤어요. 항상 그 전에 어떻게 했었냐면 코를 파다가 아내가 딱 움직이는 것 같다. 그럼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었거든요. 근데 그날은 유독 코가 꽉 막혀가지고 막 이렇게 파고 막 하고 있었는데 코를 파는 가운데 아내랑 눈이 딱 마주쳤어요. 아이고, 오빠 코를 더러워. 그 이후로 편해졌습니다. 마음껏 코를 팔 수 있었어요. <laughs> 방구도 똑같아요. 방구를 사실 아내, 전사님 아내랑은요, 사실 연애 때 조금 텄어요. 근데 결혼하고서도 안 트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럼 여러분들도 여자친구, 남자친구 사귀면 방구 그 앞에서 막 뿡뿡 안 끼잖아. 끼니? 막 사실 못 낍니다. 못 껴가지고 방구 나올 때 엉덩이 힘을 굉장히 줘가지고 소리 안 나게, 이런 소리만 나게, 나만 들릴 정도, 요렇게 많이 노력을 하죠. 안 그래? 나만 그랬나? 근데 방구를 한번 트니까 그 당시엔 여자친구, 지금은 아내지만 특별히 냄새가 많이 나는 건 소리가 안 날 때죠. 아니, 모찌가 꼈어. 강아지 있거든요. 강아지 방구 끼면 냄새 엄청 나는데 모찌가 꼈어 이러다가 이제 제대로 방구를 트고 나서 너무 편해졌습니다. 방구 아무데나 뿡뿡 껴요. 똥 싸러 갔다 올게. <laughs> 밥 먹다가 똥 싸러 갔다 올게. 방구 뿡뿡 끼고 코 파고 쉬어졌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내가 코를 아무리 파고 방구를 막 뿡뿡 끼고 막 방구 끼다 똥을 싸도 내 아내는 나를 포기하지 않고 여전히 나를 사랑하겠다라는 믿음이 생겨서 그래요. 어떤 모습이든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주는 아내의 사랑 안에서 나는 조금 망가져도 괜찮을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됐어요. 여러분들도 그런 자유를 얻기를 바래요. 우리는요, 이렇게 항상 자유롭고 싶어 하거든요. 무엇에든지 말이에요. 우리는 학업과 성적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고 싶어요. 그죠? 더 이상 시험 없는 상황에서 살고 싶어. 아, 거기서 자유롭고 싶어. 이 점수에 연연해 하면서 살고 싶지 않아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가난에서 벗어나는 삶, 그래서 돈 걱정 없이 자유롭게 하고 싶은 거 하며 살고 싶어요. 누구나 다.
누군가의 눈치 보지 않고 환경의 눈치 보지 않고 우리 가정의 눈치 보지 않고 내 인생의 자유를 만끽하고 싶어하는 게 우리 모두의 마음이에요. 여기 있는 모두의 마음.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때 많아요. 돈이 많으면 나는 자유로울 수 있겠지. 좋은 성적을 받으면 나는 자유로울 수 있겠지. 나는 인정받는 사람이 된다면 인정받지 못할 때보다 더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지금까지 여러분들 시험 기간에 코피 터져가면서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돈을 벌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자유로워질 것을 기대하면서, 자유로워지면 행복할 거야 라고 하는 기대에 차서 그렇게 지금까지 생활했단 말이에요. 오늘 본문 한번 봅시다. 그런 측면에서 성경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오늘 본문 이렇게 나와 있어요. 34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예요. 종과 노예는요, 어디에 속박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어디에 속박되어 있는 존재예요. 어딘가 매여 있는 존재예요. 지금 우리는 더 자유롭고 싶고 더 행복해지고 싶어서 어딘가에 매여 있는 상태예요. 누구는 돈에, 어떤 사람은 성적에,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의 인정받는 것에 매여 있어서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안 그런가요? 돈의 종으로, 성적의 종으로, 성공의 종으로, 사람의 종으로, 인정의 종으로 지금 당신은, 여러분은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한번 나를 이렇게 한번 돌아보세요. 내가 무언가 가지고자 하는 욕망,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닌 내가 그것을 갖고자 하는 그것이 우리를 더욱 얽매이게 만들어요. 그래서 성경은 오늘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말한다 라는 거죠. 이 종은요, 영원히 집 안에 들어오지 못해요. 집 안에 거하지 못하고 집 밖에 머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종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 집 주인의 아들, 그 집의 주인의 자녀라면 그 집에 영원히 거할 수 있어요. 내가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아들이라면 가능해요. 아들이라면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데 종이라면 그렇지 못하는 거죠. 자유는요, 내가 무엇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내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에서 나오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착각해요. 생각해 봅시다. 돈을 많이 가지면 자유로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사고 싶은 거, 내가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돈만 있으면 다 하면서 자유롭게 살 수 있을 것 같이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오히려 이 가진 것으로 인해서 더 매여 있는 삶을 살아가게 돼요. 돈을 많이 가지면 돈에 매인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가진 이 돈이 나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유일한 힘이라고 생각해서 내 힘을 거기에 쏟아부어요. 내 마음을 거기에 쏟아부어요. 돈 없어지면 내 자유 없어지고 내 행복 없어지니까 이 돈에 막 매여 있게 되죠. 그래서 돈이 조금이라도 사라지거나 없어질 때에 대한 두려움이 나를 사로잡아요. 이것이 돈에 매여 있는 삶, 돈의 지배 아래에 있는 삶이라는 거예요. 성적도 마찬가지예요. 전에 여러분 시험 기간일 때 한 친구랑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 친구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예화이기 때문에 드는 거예요. 이번 여러분들도 혹시 그런 적 있을 거예요. 전도사님도 그런 적 있어요. 똑같이 좋은 성적을 받으면 부모님 뭘 해주겠다라고 조건을 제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전 그랬어요. 좋은 성적 받으면 부모님이 핸드폰 바꿔준다. 좋은 성적 받으면 내가 너의 용돈을 올려줄게. 좋은 성적 받으면 내가 너를 여행시켜줄게. 네가 원하는 거 다 해줄게 라고 하는 그런 조건. 보통 부모님이 우리를 상대로 이러한 거래를 많이 하죠. 물론 좋은 점도 있어요. 좋은 점도 있지만 저는요, 오늘 설교를 통해서 좋지만은 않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그것으로 인해서 성적이 나의 삶을 통제해요. 성적이 나의 삶을 얽매이게 만들고 있어요. 좋은 성적을 받으면 너는 더 자유로워질 거야. 너는 조금 더 많은 것을 얻게 되어질 거야. 그럼 더 행복해지겠지? 그러면 내가 해줄게. 성적 받으면 내가 해줄게. 그래, 내 성적을 올려가면, 내 성적이 90점이 되면, 내 성적이 100점이 되면 나는 이것도 누릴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되어지는 거야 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더 좋은 성적 받기 위해서 그 성적의 굴레에서 얽매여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어진다. 이성 간의 사랑도 그래요. 우리는 사랑을 통해서 나를 알아주는 것, 그것만 있으면 내가 행복할 거라고 생각해요. 나를 더 인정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그죠? 여러분들 전적으로 사랑해주는 그런 사람, 정말 잘생기고 멋있고 키도 크고 성격도 좋은데 여러분들 이상형 딱 맞는데 여러분들을 진짜 여러분만 생각하고 여러분만 사랑해. 그런 사람 만나면 얼마나 좋아. 안타깝네. 난 결혼했거든. 그런 사람 만나면 얼마나 좋아요. 잘생기고 키도 크고 막 못하는 거 없고. 좋은 사람 만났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이런 사람, 전사님 같은 사람 만났어요. 엄청 완벽한 사람, 단 하나의 흠도 없는 사람. 성격은 성격대로 좋아. 돈은 많지 않지만 돈은 돈대로 많아. 막 이렇게 공부는 공부대로 진짜 엄청 잘해. <laughs> 왜 공부는 공부대로 엄청 잘해. 이런 나 같은 사람 만났다고 한번 완벽한 사람을 만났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 사람을 만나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갖게 되냐면, 내가 이 사람이 나를 싫어하게 되어지면 어떨까라는 두려움과 불안함에 휩싸이게 돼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더 잘 보이고 사랑받기 위해서 무언가를 치장을 하든지 무언가를 노력을 하죠. 그러면 그 노력과 치장 자체가 그 사람에게 얽매이게 되는 모습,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거 하면, 내가 이걸 가지면, 내가 뭔가 좀 더 소유를 하면 나는 자유롭고 행복해질 거야 라는 것이 다 와르르 무너지게 돼요. 참된 자유는요, 그 어떤 모습이라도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주는 그 사랑에서부터 나와요. 내가 하나님과 진짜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면 전사님이 전사님 아내처럼 내 아내보다 더 내가 더 사랑하게 되면 내가 무엇을 먹든지 내가 무엇을 마시든지 내가 무엇을 입을까 고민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돼요. 내가 코딱지를 파든 코딱지 파서 먹든 뭐 방구를 끼든 방구를 끼다가 똥을 싸든 상관없이 나를 사랑해줄 아내가 있듯이 내가 무엇을 먹든지 내가 무엇을 입든지 내가 어떤 성적을 받았든지 돈이 많든지 적든지 잘생겼든지 못생겼든지 예쁘든지 못생겼든지 아무런 상관하지 않고 나를 사랑해줄 하나님이 있다는 사실 하나만 알고 있으면 우리는 지금 더 이상 매여 있지 않으며 살아갈 수 있어요. 지금 모든 상황에 눈치 보지 않을 수 있어요. 그 사실 하나만으로 우리는 자유롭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얼만큼 사랑하시느냐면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는 걸 마다하지 않을 만큼 사랑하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기꺼이 사랑하세요. 여러분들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신 돌아가셨는데 여러분들이 예뻐서 그랬을까요? 여러분들 뭔가를 잘해서 그랬을까요? 아이고 예쁘다, 주일날 이렇게 예배 오고, 아이고 예쁘다, 내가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신 죽을게, 이렇게 하시지 않으셨어요. 여러분들 코를 파든 뭘 하든 뭐 욕을 하든 상관없이 여러분들 예수님이 여러분들 그냥 사랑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참사랑은 그 사랑을 믿으면 우리는 자유롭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사실, 참사랑을 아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원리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예요. 연애할 때 데이트하면 이렇게 고민해요. 이번 뭐 하지? 뭐 하고 놀지? 데이트하면 어디 좋은데 어딜 가지? 어디 가지? 광화문을 갈까? 뭐 하지? 뭐 먹지? 맛있는 데는 뭐가 있지? 검색하고 내 돈이 이거밖에 없는데 뭐 먹지? 오늘 어딜 갈까? 얘랑 갈 때 나는 무슨 옷을 입을까? 나는 파스텔 톤이 잘 어울리는데 얘는 뭐가 어울리지? 이렇게 고민하면서 막 이래요. 전사님도 그런 적이 있어요. 그런데 며칠 전에 전사님이 사랑하는 이 아내와 잠시 바람을 쐬러 부산을 갔다 왔거든요. 그렇게 부산에서 부산스럽게 막 여기저기 돌아다녔어요. <laughs> 네. <laughs> 시장도 가고 시장에서 막 별것 아니지만 시장에서 파는 음식도 같이 나눠 먹고 커피도 마시고 좋은 시간을 막 보냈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렀어요. 다시 서울로 올라와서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리려고 이렇게 사진을 보고 있었어요.
사진, 그 부산에서 엄청 찍은 사진들을 보면서 전도사님 이 성경 구절이 갑자기 머릿속에 탁 스치고 지나갔어요. 어떤 성경 구절이냐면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3절입니다. 부산에 놀러 갔던 그 사진을 보면서 이 말씀이 떠올랐어요. 한번 <clears throat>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6장 31절 33절 한번 찾아봅시다. 신약 성경에서요, 마라고 적혔어요. 마망누게 마. 6장 31절에서 33절. 부산에서 찍은 사진을 보면서 갑자기 내 머릿속에 이 성경 구절이 탁 생각나는 거야. 그래서 찾아봤죠. 그랬더니 마태복음 말씀이었어요. 6장 31절에서 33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눈으로 한번 따라 읽으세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이 갑자기 떠오르는 거예요. 저는요, 사랑하는 아내와 있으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않게 되어졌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아내랑 함께라면 어딜 가든 상관이 없었거든요. 그게 부산이든 뭐 그게 우리 집 앞이든 상관이 없었어요. 아내랑 같이 있으면 무엇을 먹을지 크게 상관하지 않았어요. 내가 무엇을 먹는다는 것, 그것에 크게 상관하지 않고 내가 뭐 어떤 옷을 입는다는 것 크게 상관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내가 원하는 것, 아내가 먹고 싶은 것, 아내가 마시고 싶은 것, 그 만족하는 것을 내가 보면 나도 좋았기 때문에 그랬어요. 아내가 좋으면 그냥 그만이었어요. 그럼 난 상관없었어요. 아내가 좋으면 그만. 좋아? 맛있어? 아, 그래, 나도 맛있어. 이거였어요. 바다 좋아? 나도 바다 좋아. 네가 좋으면 나도 좋아. 참사랑이라면 그 사람을 위하여 살 수 있는 거지. 나는 상관없어지는 거야. 진짜 사랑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죽어야 할 그 자리에 대신해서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신 거예요. 그렇게 해도 예수님 상관없었어요. 자신의 생명을 내어 던져도 상관없었어요. 왜냐하면 우리를 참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질문할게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사랑하나요? 참으로 사랑하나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좋으면, 예수님 좋으면 그만이야 라는 인생을 지금 살고 있나요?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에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라고 말하죠. 먼저. 예수님이 좋아하는 건 먼저. 그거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면, 진짜 참으로 사랑하면 나는 상관없는 거예요. 맞춰줄 수 있는 거야. 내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서. 아, 난 몸도 피곤하고 힘든데 부산까지 어떻게 가? 안 가. 이게 아니라 아내가 부산 가고 싶으면 그래 좋아? 그래 나도 좋아.
가는 거예요. 아내가 좋아하는 거 먼저, 예수님이 좋아하는 거 먼저, 그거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참 사랑하면 내가 원하는 거 먼저 말고, 내가 원하는 돈 먼저 말고, 내가 원하는 좋은 성적 먼저 말고, 내가 원하는 편안한 삶 말고, 내가 원하는 나만의 여유, 나만의 시간, 내 시간들 말고요. 사랑하는 아내가 원하는 것, 그것이면 만족해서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상관없이 되어진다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원하는 것, 그거면 만족해서 내가 지금 좀 돈이 좀 없어도 괜찮아요. 그거 포기해도 괜찮아요. 좋은 성적보다 하나님의 마음이 흡족한 것이 먼저 되어야 돼요. 내가 원하는 편안한 삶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만족케 하는 그게 먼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나만의 여유로운 시간들, 내 시간들보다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시간이 먼저 되어져요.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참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이 여러분들 참으로 사랑해서 십자가에 자신의 생명을 던진 것처럼 여러분들 예수님을 참으로 사랑하면, 진짜 사랑하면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위한 삶을 먼저 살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거 먼저 말고 예수님이 원하는 거 먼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하나님을, 예수님을 얼마나 많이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어요? 얼만큼 사랑하시나요? 예수님은, 하나님은 여러분을 코딱지 파도 사랑한대요. 방구를 껴도 사랑한대요. 여러분 모습 그 자체를 사랑한대요. 여러분이 혹 골목길에서 담배를 피든 술을 마시든 뭘 하든 상관없이 여러분들을 사랑한대요. 내 생명 내어 던질 정도로. 그렇다면 여러분들 예수님을 얼만큼 사랑하고 얼만큼 사랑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을까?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한 그 사랑이요, <clears throat> 이 세상에 어떠한 것도 끊을 수 없다고 로마서 말씀에 나오거든요. 이 세상에 어떠한 것도 하나님이 여러분들 사랑하는 것 끊을 수 없대요. 죽음도 여러분들 향한 사랑 끊을 수 없고, 생명도 여러분들 향한 사랑 끊을 수 없고, 천사와도 하나님이 여러분 사랑하는 것 막고 끊을 수 없어요. 어떠한 세상의 권세와 하늘의 권세도 끊을 수 없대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사랑하는, 예수님이 여러분들 사랑하는 그 마음이요. 그러면 다시 내가 하나님을 향한, 내가 예수님을 향한 그 마음은 세상에 어떤 권세가 와도 끊어질 수 없을까요? 그래야 돼요. 내가 하나님 진짜 사랑한다면. 우리 그 마음으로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는, 그리고 꺼져가는 그 등불을 훅 하고 끄지 아니하시는 그 놀라운 사랑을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